오늘 특별한 강연을 해주시겠다고 해서 어떠한 내용으로 강연을 하시는지 인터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전 교육청, 교육장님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편하게 선생님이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예.
네, 네.
저하고는 좀 여러 차례 방송 같이 하셨지 않습니까?
예.
어, 그러면서 저는 그 우리 그 선생님을 뵈면서 아, 정말 진실한 교육과, 교육가구나, 교육자구나라는 것을 많이 듭니다. 물론 정말 진실한 교육자가 선생님뿐만 아니라 많은 분이 계시지만 제가 만나본 중에서 정말로 우리 교육에 관해서 열정이 너무 많으시다, 그런 걸 많이 느꼈거든요. 오늘은 그 우리가 만들어가야 할 교육에 대한 그런 그 강연을 지금 앞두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런 강연을 자주 하십니까? 어떻습니까?
네, 에, 전국으로 돌아다니면서 특히 선생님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뭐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렇다면 어, 지금 조금 있으면 이제 앞으로 이제 각 강연을 한 거의 두 시간 가까이 이제 아마 많은 분들 앞에서 하실 건데, 강연을 앞둔 그런 소감은 어떠신가? 아, 좀 듣고 싶습니다.
오늘이 수능 날입니다.
예, 그렇죠.
거기다가 비까지 이렇게 옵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얼어붙어 있을 텐데 이분들이 얼마나 많이 오실까도 걱정되고, 이까지 오셨을 때 정말 따뜻한 마음을 불어넣어야 될 텐데 잘할 수 있을까 조바심이 생깁니다.
아, 그러면 그 많이 그 강연을 여러 차례 지금 하셨지 않습니까?
네. 네네.
전국적으로 다니시면서.
네네.
어, 그런데도 이렇게 그 약간 긴장감이 좀 있는 건가요?
어, 사람 숫자는 별로 여의치 않는데, 어, 사람들이 어떤 분이 오느냐에 따라서 제가 긴장도가 좀 있기는 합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음, 특히 그 학부모님들이 수능을 앞두고 온 오늘 날이기 때문에 자녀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 민감도가 굉장히 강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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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상처가 되지 않고 응원이 될 수 있는 강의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우리 시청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어, 또 이야기를 한마디 꼭 해주실 부분이 있다면 어떤 말씀이 있을까요?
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씨엠비와 우리 김성한 감독은 굉장히 이, 어, 한 식구처럼 잘 지내왔습니다.
예.
그래서 다른 방송보다 씨엠비 방송하면 우리 방송 같은 느낌이 듭니다. 어, 씨엠비 방송 여러분, 오늘 저희 강연 내용은 사실은 학부모님들에게 우리 자녀 안전하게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의 역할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저의 삼십 년 이야기를 합니다.
예. 음.
잘 들어주시고 재밌으시면 많은 분들한테 권해서 광주만큼은 정말 행복한, 어, 교육의 공동체라는 생각을 갖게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자, 선생님 오늘 강연 잘 해주시고요. 그 강연, 선생님 강연이 많은 우리 학부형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는 또 어떤 그 뭔가 그 철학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강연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남의 이야기가 아닌 그냥 제가 소소하게 겪었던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천구백구십이 년도의 실업계 고등학교는 두 부류입니다. 공부는 잘하나 행편이 어려워서 다니는 아이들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 나머지 아홉 명은 집안도 어렵고 공부도 하지 않는 아이들이 다닐 때였습니다. 구십이 년. 그때 나는 한 광주의 한 실업계 고등학교 선생님으로 갑니다. 불쌍하고 짠한 아이들. 끝까지 안아주고 도와주고 그래야지. 이 정도의 생각을 가지고 학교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구십이 년 삼월 이일 처음으로 학원과 이 학년 일반 담임으로서 아이들을 만납니다. 사랑해주고 싶었습니다. 조회를 하려고 들어간 겁니다. 처음 아이들을 만난 겁니다. 근데 사랑해줄 수가 없었습니다. 왜? 아침 조회 시간인데 여덟 시 반이 됐는데 오십 명 중에 다섯 명 앉아있, 다섯 명. 왜 이렇게 안 왔다냐. 그래서 제일 앞에 있는 애한테 물었습니다. 야, 얘들이 왜 이렇게 안 왔냐? 나는 선생님이라고 제일 했던 첫 마디가 그 말이었습니다. 얘들이 왜 이렇게 안 왔어? 이렇게 했더니 얘가 고개를 착 옆으로 돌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다시 말했습니다. 야, 얘들이 왜 이렇게 안 하고 묻잖아. 그랬더니 이 아이가 벌떡 일어납니다. 그래서 왜 일어나는 거 봤더니 너 왜 일어나? 그랬더니 선생님, 우리한테 그걸 왜 물어보세요? 안 온 놈한테 물어보세요. 안 온 놈한테. 왜 우리한테 물어보세요? 맞죠? 그 말은 맞긴 맞는데 우리 반만 이렇게 애들이 안 왔나 싶어서 다른 반 교실을 가봤더니 다 그 정도 앉혀놓고 아침 조회를 하는 겁니다. 이상한 학교가 다 있다. 근데 그걸 보고도 선생님들이 스트레스를 안 받아. 그래서 내가 선배님한테 물었어요. 선배님, 이 학교는 왜 아들이, 아이들이 하루 종일 오고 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음, 자네가 이 학교가 어떤 학교인지 모르고 왔구나. 못 모르고 왔습니다. 이 학교는 광주, 전남, 전북에서 인문계 실기 다 떨어지고 오갈 데 없는 애들이 다 있는 학교야. 학생 수가 이천 명인데 반수 이상이 부모들이 포기해버렸어. 근데 그거하고 하루 종일 오고, 오고 간 거 오면 관계가 있나요? 관계가 있지. 그러면 선배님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 내가 그 말 안 해줬지. 가만 놔둬. 보고만 있어. 뭘 하려고 하면 도망가 보니까 그냥 가만 놔둬야 돼. 그냥 보고만 있어. 보고만 있으라고요? 어, 어, 보고만 있어. 나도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가만 보고만 있어. 네, 알았습니다. 두 번째 날 새 교과서를 나눠주는데 얘들이 가방에다 넣지 않고 그 새 교과서를 다 끈으로 묶는 거예요. 왜 끈으로 묶을까? 가방이 있는데.
가만 뒀어요. 가만 보고만 있으니까 봤죠. 하교하면서 전부 다 소각장에다 다 버려버려. 이름도 안 쓴 책을. 세 번째 날은 수업을 하려고 칠판 판서를 하는데 이상한 소리가 들려서 뒤로 돌아봤더니 입을 이렇게 비틀어가지고 침을 이렇게 뱉다. 나는 그 형도 지금도 못 내. 침을 뱉는데 입은 이렇게 벌어지는데 침은 이쪽에서 나. 완전 멋있어. 전부 다 그러고, 야, 뱉지 마. 그러면서 배, 예, 뱉지 마. 예, 알았어. 치, 이게 습관이 되고 전부 다 침을 뱉어. 아, 이거, 이게 사람들이 아니구나, 이것들이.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건 지금 공부를 가르칠 길이 아니다. 아, 이거 질서를 잡아야 될 것 같다. 좋다. 나는 제 수업 들어갔다 쉬는 시간 십 분 얼른 내 교실로 들어가서 칠판 닦아주고 창문 열어주고 버려진 책 갖다주고 침 닦아주고 앉혀놓고 노트 빼놓고 그러고 이제 앉아. 그러고 있으면 선생님들이 들어와. 아, 선생님 죄송합니다. 그리고 얼른 내 수업 들어갔다 와서 또 얼른 와갖고 쓸어주고 닦아주고 펴주고 하루에 여덟 번을 들락날락 들락날락 계속 한 시간도 안 빼고 삼월달, 삼, 사월달 계속했어요. 그렇게 했더니 애들이 변한 게 아니라 비웃고 있어요. 비웃고. 웃긴다는 거예요. 나, 애들만 웃긴 게 아니라 선생님들도 된가? 이게 되냐고. 되냐고. 안 되지. 가만히 있어. 안 돼. 가만 놔둬. 저 온놈들도 학교 안 와보니까 가만히 있어. 아, 이걸 어떻게 하지? 안 돼. 그러면 한 번에 모든 걸 잡으려고 하지만 한 가지씩 잡아야겠다. 일단 못 도망가게 해야 되겠다. 안 도망가야 뭔 교육이 될 거 아니냐. 점심 먹고 나면 한두 명밖에 안 남으니까 안 되겠다. 교문 앞에 열한 시, 삼 교시 때 교문 앞에 딱 서 있었어요. 비탈길이에요. 여기다가 뭐라고 써놨냐면 도망가기만 해봐라. 딱 이렇게 써갖고 이제 딱 이러고 써 있었어요. 삼 주 동안 서 있었네요. 거기서. 그랬더니 진짜 애들이 못 도망가고 반에 상당히 반수 이상이 남아있는 거예요. 아, 된다. 되잖아. 선배님 되잖아요. 뭐 이런 우쭐거리는 마음으로 선배님 되잖아요. 이렇게 이제 오월달에 서 있어요. 근데 교무실에 있는 어떤 선배님이 부르는 거예요. 박 선생! 왜요? 자네 이리 좀 와봐. 이게 왜요? 이리 좀 와봐. 자네 지금 거기서 뭐해? 보십시오. 못, 못 도망가게 잡고 있잖아요. 그러지? 내가 자네한테 보여줄 게 있어. 따라와. 그리고 나를 데리고 끌고 가요. 가봤더니 어디로? 뒷담. 학교 뒷담. 가봤더니 하얀 교복을 입은 개미 새끼 한 수백 마리가 담을 타고 수백 마리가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수, 아, 피난민들이 그렇게 올라갔는가 모르겠어요. 수백 마리 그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이거 보여 안 보여? 보입니다. 왜 그런다고 생각해? 제가 앞에 막고 있으니까 그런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자네 봐봐. 저 벽돌 봐봐. 저 벽돌 아무 힘도 없어. 저거에 쓰러져 버리면 밑에가 십 미터 낭떨어져. 다 죽어버려. 자네 책임질 거야. 어? 왜 이렇게 무모한 짓을 해? 선배님, 그러면 저 위에다가 철망을 치면 안 될까요? 학교는 철망을 못 치게 돼 있어. 그러면 선배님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가만히 있으라고. 그냥 가만! 가만 보고만 있으면 돼. 화를 내는 거예요.
아니 진짜 안 되겠어요. 쓰러지면 다 죽어. 교육으로 안 되는 게 있구나. 즉 사람이 아니구나. 나는 완전 실망을 해버렸네요. 인간도 아니다. 인간도. 그리고 저는 구십이 년 여름방학 지나고 이 학기 때 학교를 어떻게 다닌지를 몰라요. 못 다니겠어요. 막 어느 정도 힘들었냐면요. 저희 집은 그 학교 바로 뒤에 있는 열 평짜리 주공아파트였어요. 제가 저녁에 잠이 들어서 새벽에 일어날 때까지 헛소리를 하는 거예요. 잠꼬대를. 똑같은 잠꼬대를. 뭐라고 하냐면 앉으라고, 가지 말라고, 뱉지 말라고, 앉으라고, 가지 말라고, 뱉지 말라고 이 말을 저녁 내 하는 거예요. 저녁 내. 앉으라고, 가지 말라고, 뱉지 말라고 이 말 하도 많이 하니까 내 아내가 입을 때려. 그만 좀 해, 그만 좀, 그만. 다른 소리도 해봐. 다른 소리도. 이 정도로 제가 노이로제가 걸린 거예요. 드디어 구십이 년 그해에 난 십이월 이일 날 학교를 그만둡니다. 못 견디겠더라고요. 두 가지였어요. 아이들도 보기 싫고 그 냅둬버린 선생님들도 싫고. 그래서 사표를 쓰러 교장선생님한테 갔습니다. 교장선생님, 저 그만둘랍니다. 그럼 교장선생님 나한테 이렇게 물어야 돼요. 어찌 그만둔가? 이렇게 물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나한테 뭐라고 했냐면 이분은 그만둘 줄 알았네. 그래 학교를 그만두고 보따리를 싸고 집에 오니까 내 아내가 뭡니까? 그만뒀습니다. 왜 그만뒀습니까? 나는 선생님이 아닌 것 같습니다. 다른 선생은 잘만 합디다. 뭐가 그렇게 유난합니까? 여러분, 이렇게 말한 여자가 있어요. 선생님, 그렇게 말하면 되겠습니까? 당신이 잠꼬대를 할 때부터 내가 힘들어하신지 알았습니다. 얼마나 힘듭니까? 그거 말고도 해먹을 수 있는 일이 얼마나 있습니다. 정말 고생했습니다. 이래줘야 될 거 아닙니까? 이 여자는요, 참 무책임하시군요. 또 이렇게 마침표를 찍어요. 내 이따 그 여자 얼굴 보여줄게요. 진짜 난 지금도 그 말이 난 모세밖에 무책임하시네요. 며칠간 고민했더니 내 아내가 결정해 주셨어요. 그냥 눈 감고 다니세요. 그래서 이제 눈 감고 학교를 갔네요. 가니까 쌤이 날 쳐다보고 막 웃고 난리요. 박수를 치고 창피해서 가만 앉아 있었어요. 근데 한 선생님이 나한테 이러는 거예요. 박 선생! 왜 그러세요? 우리는 자네가 작년에 사표 쓴 줄 알았는데 휴직을 했었구나. 막, 막 창피를 주는 거예요. 또 영어 선생님 한 분은 아주 그냥 입에 나온 대로 말하신 분인데 기어 들어오려면서 뭐하러 기어 나갔대. 막 이러는 거예요. 또 작년에 삼 학, 이 학년 다니는데 그들이 삼 학년이 됐어요. 그들이 교무실로 막 우르르 몰려온 거예요. 그래갖고 나를 쳐다보고 막 선생님! 선생님 안 한다면서 왜 왔어? 저리 가라고. 그리고 또 이제 그 학교 담임이 됐는데 이 학년 담임을 또 시켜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학년 담임이 제일 말 안 들어요. 이 학년이 중학교도 고등학교도 제일 말 안 들을 때가 이 학년이에요. 그것도 학원과가 제일 말 안 들어요. 전기기획과는 말 좀 들어요. 또 이 학년 일반 그 담임을 또 주는 거예요. 만나봤더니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laughs> 너무해. 작년 애들이 그리워. 아, 그래서 나는 그때부터 나도 살 방법을 찾기 시작한 거예요. 아무것도 안 봐보자. 옛날에 일곱 시 학교를 갔는데 이제는 몇 시에 가냐? 여덟 시 반에 학교를 가서 내 자리에 가만 앉아 있어요. 옆에 선생님들하고 말도 안 해. 그리고 그냥 아침 조회를 하러 갈 때 밑에를 안 쳐다봐요. 왜? 더러우니까 침. 이렇게 그냥 이렇게 걸어가. 그래가지고 조회를 할 때도 애들 출석을 안 불러. 보기도 싫고 듣기도 싫으니까 목소리가. 체크만 해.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들이 뭐라 그러냐면 이제 그 학교 전체에서 우리 반이 제일 개판이야 이제. 엉망진창. 그러니까 선배들이 뭐라 그러냐면 어이, 박주정 선생이 두 달 만에 이 학교를 왔는데 우리보다 적응 속도가 더 빨라져갖고 왔네. 또, 또 이렇게 이제 또, 또 놀리는 거예요. 근데 영혼이 없지요. 삼, 사월 달 그냥 왔다 갔다 얼굴만 받으러 다니는 거니까. 유월 달 너무너무 더웠던 구십삼 년 유월 너무너무 더웠어요. 난 학교 갔다 오면 얼른 자불고, 자불고 싶어. 아무 생각 안 하고 싶으니까. 한 열 시 반이나 잠이 깼어요. 저녁에 자, 먼저가 자고 있는데 누가 막 우리 벨도 없는 우리 아파트를 막 발로 차고 막 문을 막 두드려. 누가 이 밤중에 문을 열, 두드리지? 그러니까 내 아내 보고 문 열으라는 게 당신 여시오 그러다가 해서 내가 문을 열었어요. 열어보니까 우리 학교 교복을 입은 애들 여덟 명이 술도 먹은 것 같아. 담배도 핀 것 같아. 냄새가 여덟 명이 서 있어요. 그래서 내가 누구세요? 그러니까 그놈들이 선생님 반이잖아요. 선생님 반도 모르세요. 나는 몰라. 안 봐버렸으니까. <laughs> 어, 그리고 학교를 어쩌다 나오니까 잘 몰라. 근데 왜 왔어요? 그랬더니 놀러 왔다는 거예요. 난 놀러란 말을 해본 적이 없어. 난 학교에서 보기 싫어. 아니 이렇게 늦은데 얼른 돌아, 돌아가세요. 그러니까 밑으로 막 들어가 버린 거 방으로 막. 근데 내 아내가 쳐다보고 뭡니까? 저 누구예요? 우리 반입니다. 우리 아내가 눈을 뜨나 안 뜨나 똑같아요. 어, 크기가. <laughs> 이렇게. 근데 저희들이 왜 왔대요? 그래, 나도 모릅니다. 말을 올려야 돼요. 누나니까. <laughs> 나도 모릅니다. 근데 이놈의 새끼들이 누워갖고는, 아니 앉아갖고는 선생님 우리도 손님이니까 뭐 좀 줘보세요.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아내가 할 수 없이 냉장고에서, 냉장고도 큰 냉장고 아니 조그만 냉장고 있을 때 반 조각 남은 뭐예요? 수박을 이렇게 썰어줬어요. 이제 수박을 먹이려고. 근데 하필이면 수박은 씨가 있잖아요. 그게 문제예요. 씨를 이렇게 뱉은 게 아니라 하늘에 대고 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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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여덟 명이 뱉, 뱉으니까 내 아내가 기겁을 한 거예요. 이게 뭐예요? 내 초등학교 사 학년 딸이 아빠 오빠들은 왜 그래? 원래 그래 원래. 그러니까 내 아내 처음 보고 그런 것을. 애기도 처음 보고. 야 뱉지 말라고. 좀 뱉지 마 앉아있어. 뱉지 마 앉아있어. 난리 판굿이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열 평짜리 아파트에 방 하나 거실 하나. 그 다음에 지그 식구 이따, 소, 이따 보여줄게요. 소만한 애들 여덟 명, 우리 식구 세 명. 에어컨도 없는 선풍기도 없는 여, 열 평짜리. 얼마나 힘들겠어요. 안 가네 집으로 새벽까지. 누가 안 갈래 자고 간대요. 그래서 재웠네요. 새벽 세 시까지 잠을 안 자고 떠들어. 악을 쓰고 그냥 우리는 귀를 막고 이제 방 안에 있어요.
그리고 그냥 그날 아침에 학교를 가려고 보니까 깨울란 때만 전부 다 죽어본 줄 알았어요. 암만 깨워도 아무 반응이 없어. 진짜 난 처음에 죽은 줄 알았어요. 아무 말도 안 하니까. 그래서 나 혼자 학교를 이제 가. 그러니까 내 아내가 난리예요. 빨리 데리고 가라고. 내가 어떻게 데리고 가? 백 킬로미터가 넘는 애들이 열 명이나 있어. 아니, 세 명이나 있어요. 나 혼자 가는데 내 아내가 계속 전화가 오네. 여보, 한 명 가고 일곱 명 남았어. 좀 이따가 여보, 두 명 가고 여섯 명 남았어. 계속 전화가 오네. 짜증이 나서. 다 알고 있다고요. 다 오고 오니까 전화 좀 하지 마요. 근데 이제 종례 시간이 됐는데 내 아내가 막 울면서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왜 그러세요? 어, 다 가고 제일 무섭게 생긴 놈이 누워있어요. 제일 무섭게 생긴 놈이 누워있다는 거예요. 뭐 무섭기는 무서워요. 걱정 마요. 내가 가서 깨울 테니까. 우리 종례 했어요. 가서 깨웠어요. 야, 이 새끼야, 일어나. 우리 학교 갔다 왔다, 이 새끼야. 그러니까 이제 이 새끼야, 일어나. 근데 보니까 일곱 명이 또 왔어. 근데 왜 왔냐? 데리러 왔대. 오늘 데리고 가. 그러니까 나갔어. 근데 이놈들이 좀 있다가 또 와. 집에 그날 저녁에. 왜 왔냐? 이게 하룻밤만 더 자고 오겠대요. 그리고 그 다음날 그때는 토요일까지 수업할 때인데 월, 화, 수, 목, 금 계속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아내가 신고를 해봤어요. 우남파출소에다가. 우남파출소에다가. 우리 지금 가택 침입죄로 신고합니다. 그러니까 경찰이 그 애들이 누구라고요? 남편 제자라면서요. 네. 그것은 가택 침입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월, 화, 수, 목, 금, 토 계속 와. 이게 왜 오냐? 그랬더니 쌤, 우리가 말을 너무 안 듣지. 오지 마. 이혼하게 생겼어. 오지 마라고. 왜 와? 좋으니까. 이게 뭐이 좋으니까. 편하니까. 이게 뭐이 편하니까. 그리고 묻지 말고 그냥 안 간다고. 이거 어쩐다고. 여름방학 하려면 한 달 반밖에 안 남았잖아. 응, 그래. 우리 그때까지만 여기서 살게. 한 달 반만 산다는 거예요. 이게 왜? 아니 그냥 내 아내한테 말했더니 알아서 하시죠. 살든지 난 나가려고 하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그 다음 주에도 계속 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 그래서 데리고 살아. 그 더운 유월 달에 그것들 여덟 명, 우리 식구 세 명. 그 작은 방에서 미쳐볼 것 같아. 제일 힘든 게 뭐냐? 밥을 너무 많이 먹어. 난 밥을 그렇게 많이 먹으니 이 세상 처음 봤어요. 밥을 너무 많이, 쌀 팔 돈이 없어. 도시락을 여덟 개 싸야 돼. 또 뭣도 없어요. 그 세탁기도 없어. 그러니까 손빨래. 그 다음에 화장실 한번 들어가면 여덟 놈이 하나씩 들어가면 무수질 한다고 한 삼십 분씩 있어 버려. 또 어떤 날은 조용해. 그럼 베란다에 있으면 서 있어. 뭐한고? 우리 십오 층이거든요. 누구 뭐하냐? 봤더니 하나이가 담배를 딱 피워. 그래 불을 안 꺼. 그래 십오 층에서 저 밑에 떨, 떨쳐. 그래 위에서 누구 침으로 불을 끄는가. 여러분 그애들 얼굴 보여줄게 좀 이따가. 너무너무 힘든 유월 달을 보냈네요. 일단 보냈어 이제 한 달을. 이제 칠월 달이 됐어. 칠월 이십 며칠에 방학을 해. 좀만 견디면 된다. 칠월 이십 며칠일 날 방학을 하는데 기말고사를 봐, 그 학교에. 근데 그 학교는 기말고사를 보는데 얼마나 공부를 못하는지 시험을 볼 때 전 과목의 문제를 삼 배수로 가르쳐주고 시험을 봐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공부를 안 하니까 성적이 안 나오니까 삼 배수로 문제를 가르쳐준다고. 답만 안 가르쳐주고 문제만.
근데 이놈들이 시험 삼 일을 남겨놓고 나한테 이러는 거예요. 쌤, 음, 우리 시험 공부 한번 해볼까? 그래서 내가, 얘들 사실 구구단을 못 외워요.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너가 어떻게 공부를 한다고 그래? 답만 외우면 되잖아. 응, 그러기는 그러네. 그럼 외울래? 응. 그럼 상을 펴. 밥상을 폈네요. 그럼 내가 문제를 말할 테니까 너는 답을 외워라. 그리고 내가 문제, 그럼 지금 다 막 다 외워. 근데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상이 부셔져 버려, 이제. 상 치워보고 누워, 누워, 그냥. 내가 문제를 말할 때 그냥 답만 외워. 여덟 명이 눕는데 한 놈은 눕기만 하면 잡으러. 그럼 막 깨우면은 막 눈이 까지면서 막 욕을 해. 나 처음 봤어요. 눈을 까지면서 막 욕을, 사정없이 다른 사람 보듯이 욕을 해버려. 진짜 무섭더라고. 근데 그게 자폐였어요, 자폐. 한 아이는 자폐예요. 난 그게 자폐인지를 몰랐어요. 근데 그러니까 무서우니까 그놈은 빼놓고 일곱 명만 막 문제다, 문제다, 달달달달 외우는 거죠. 시험 보기 전날까지 외웠어요. 시험을 봤어요, 이제. 일 학기 방학식을 해. 한 반이 오십 명씩, 이 학년이 열세 개 반이에요. 육백오십 명이에요. 성적을 발표하는데 전교 일 등보다 칠 등이 우리 방이 아니라 우리 방, 우리 반이 아니라 우리 방. 공부를 한 놈들이 없으니까. 아예 안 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몇 명이 들어와요? 여덟 명이 들어오고, 일곱 명이 나가고, 한 놈 남고, 우리 식구 세 명. 아홉 명 플러스 삼 명이 삽니다. 자, 교육청 장학사가 되기 전까지 데리고 살았던 애들, 그 애들이 칠백칠 명이에요. 칠백칠 명을 그러면 한 번에 데리고 살았느냐? 살, 데리고 살 수가 없지요. 정원이 여덟 명이에요. 왜냐하면 아침에 밥 먹여갖고 깨워가지고 도시락 싸가지고 내 빨간 프라이드로 얼른 네 명, 어, 십 킬로미터 데려다 주고 얼른 와서 또 네 명 데리고 가려면 여덟 명 이상은 데리고 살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칠백칠 명이 됐냐? 십 년이 지났으니까. 십 년이 됐으니까. 그러면 어떤 애들이 들어왔냐? 난 한 번도 추천해 본 적이 없어요. 그놈들이 다 추천했어요. 선생님, 저놈들이 들어와야 됩니다. 고구마 줄거리처럼 똑같은 놈들이요. 그 애들이 비탈에 섰던 그 아픈 아이들이 칠백칠 명이 너무나 훌륭하게 잘 살고 있어요. 공부가 다가 아니에요. 그 이야기를 수능을 본 애들한테는 해주고 싶은 거예요. 훨씬 더 잘 살아요. 이 학생도 자기 부인도 훨씬 더 잘, 잘 꼬시고요. 어떤 놈과 살면 잘 살지도 알고요. 연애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다 알아요. 참 너무너무 잘 살아. 그 칠백칠 명의 아이들. 그 애들이 여러분 그 책에 에피소드가 칠백칠 개가 되니까 그게 영화로 나오는 거예요. 그 애들이 성공한 이야기, 슬픈 이야기, 견디지 못하고 죽었던 아이, 그 아이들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거기 영상 바로 뒤에 보면 그 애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가 보고 싶죠? 그 영상 조금만 보고 바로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이야기는 제가 교육청 장학사가 되기 전의 이야기입니다. 이천삼, 이천삼 년에 교육청 장학사가 됐습니다. 이십 년 동안 저는 비탈에 선 아이들, 어렵고 힘든 아이들 쪽에서 살아왔습니다. 그 하나의 애만 드리고 저는 오늘 강의를 끝내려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민주인권 과장으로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어느 중학교에서 전화가 옵니다. 그 중학교는 어떤 학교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한 아이, 중학생이 한 아이를 심하게 때렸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가 맞고 있다가 너무 화가 나니까 지도 한 방 친 겁니다. 그때 하필이면 담임선생님이 들어간 거예요. 둘 다 싸운 지 안 거예요. 그러니까 담임선생님은 둘 다 끌고 와서 뺨도 때리면서 둘 다 악수하라고 했대요. 사과하라고. 그리고 교무실로 갔는데 아까 그 맞았던 아이가 너무 화가 난 거예요. 난 지금 맞은 건데. 옥상으로 올라가갖고 옥상에서 뛰어내렸는데 하필이면 머리부터 박아본 거예요. 즉사해본 거예요. 즉사. 그 자리에서 즉사해본 거예요. 근데 그 상황에서 우리 교육청으로 전화가 온 거예요. 나는 과장이고 장학사님한테, 상담사님한테. 전화가 오니까 우리 상담사는 몇 시에 떨어졌냐? 네 시 이십 분에 떨어졌습니다. 근데 신문에 네 시 사십 분으로 나왔냐? 얘 이십 분 차이가 나냐? 화를 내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당신들 학교폭력 예방교육 시켰냐 안 시켰냐? 우리 교육청에서 물어보니까 학교에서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전체를 대상으로 시켰냐? 반별로 시켰냐? 전체를 대상으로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일이 벌어지지. 계속 나무라고 있는 겁니다. 또 묻습니다. 그 이 학년 담임 몇 년 차냐? 이 년 차입니다. 이 학년 담임을 왜 이 년 차를 시켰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계속 나무라고 있는 거예요. 아, 너무 창피해요. 학교에서는 애기가 떨어져갖고 지금 죽어갖고 지금 난리가 나고 언론사 오고 부모는 울고 불고 난리인데 학교에서 보고를 하니까 몇 시에 떨어졌냐? 이십 분 차이가 난다. 학교폭력 예방교육 했냐 안 했냐? 담임 몇 년 차냐? 이게 장학사가 할 소리냐? 이게 우리 교육청에서 할 소리냐? 우리 다 모이자 오늘 저녁에. 이건 진짜 아니다. 우리 앞으로 학교에서 공문 없이 전화 한 통화만 오면 우리는 무조건 달린다. 여덟 시간이 아니라 이십사 시간 달린다. 이십사 시간을 삼십 분 안에 출발, 도착한다. 이사삼공. 공문 없이 전화 한 통이면 무조건 달린다. 그리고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땜빵만 하지 말고 그 아이가 졸업할 때까지 우리는 책임져 준다. 두 번째. 세 번째, 이 문제는 우리끼리 해결할 수가 없는 경우가 많다. 협업한다. 이 삼 대 원칙을 가지고 부르미 제도를 만듭니다. 부르미 제도. 부르미 제도를 만듭니다. 단지 제 바람이 하나 있다면 부르미 재단을 만들 겁니다. 저는 정년하고 부르미 재단을 만들어서 그것도 광주에다 만들지 않고 서울에 만들어서 각 지부에다가 트레이닝된 이 전문 인력이 학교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교육청과 교육부에서 나가는 게 아니라 이 재단에서 나가서 학교의 모든 어려움을 해결해 주는 일을 해보지, 해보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과 아이들이 서로 존중받고 존중하는 그런 학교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오늘 교육장님의 강의를 듣고 많이 느꼈습니다. 네, 또 부모로서도 해야 될 일이 많이 있다는 걸 또 한번 다시 한번 느낀 하루 같, 하루 같아요. 네.
앞으로도 이런저런 기회가 있으면 꼭 모시고 다음 이야기들을 이어가서 어, 이러한 이야기들이 사회에 같이 힘이 되는 그런 날이, 날이 오기를 바라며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상당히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상적으로 어, 정말 그 열심히 학업에 종사하는 학생들한테 물론 관심도 필요하겠지만 또 그 관심을 받지 못하는 어, 그 외의 학생들에게 더 많은 관심을 갖는다는 것도 우리 사회가 뭐 가져야 될 덕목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